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6월 13일 화요일장이 모두 마무리됐고요. 오늘 거래소 시장은 고점 대비 좀 밀렸지만 상당히 안정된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도 이제 급등의 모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2023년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회의 시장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어느 때보다도 시장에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약간의 완급 조절은 나올 수 있지만 시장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접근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로 하는 기업들, 삼성전자 005930 견조한 모습이죠. 삼성전자의 주가는 오늘 이제 플러스 1,000원에 1.41%. 우리가 이제 반도체에 대한 부분은 그동안 많이 말씀드려서 잘 아실 거예요. 반도체는 지금 인공지능 부분, 이쪽 부분이 앞으로 성장하면서 반도체 수요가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반도체에 대해서 긍정적 시각, 삼성전자 또 000660, 하이닉스 역시 뭐 상당히 견조한 흐름이 전개됩니다. 일단 저는 삼성전자는 8만 원 선, 우리가 보통 이제 8만 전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8만 원 선까지는 무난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는 지금 11만 9,500원인데 뭐 여러분 하이닉스의 지금 순매수기죠. 외국인들이 계속 사잖아요. 최근에 약간 팔긴 했지만 그 물량은 무시해도 될 정도의 부분이고, 또 기관도 최근 들어서 5거래일 연속 순매수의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하이닉스의 주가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 일단 단기적으로는 13만 원 선, 요 정도를 생각하면 되겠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제 그 외에 지금 시장에 지금 보면은 2차 전지들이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이죠. 이제 에코프로의 주가가 오늘 뭐 급등의 모습, 또는 에코프로 BM 이런 주식들이 급등을 했는데, 지금 자리에서 물론 추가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되레 한농화성, 요 한농화성은 오늘 조정 모습이 아주 좋아요. 마이너스 50원에 21,600원, 이런 아주 좋은 그런 지금 조정이 전개됐고요. 그리고 이제 한농화성이 시간 외에서도 지금 600원 올랐습니다. 2.78%. 그래서 요 한농화성의 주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더 좋은 흐름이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2차전지 전반은 우리가 여유 있게 보는 주식은 뭐예요? 천보 또는 지금 대주전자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고, 또는 엔캠. 천보의 주가는 차분하죠. 저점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모습인데, 에코프로가 고공행진하나 천보의 주가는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양극재, 뭐 전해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무시하고 주가는 많이 빠지면 좋은 흐름이 전개됩니다. 2차전지가 성장을 하는데 역시 전해질이 안 들어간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천보의 주가는 안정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고, 또는 이제 대주전자 역시 견조한 모습이죠. 대주전자도 한 13만 8천 원대에서 주가가 지금 많이 밀렸는데 최근에 반전이 전개돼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수화학, 이수 스페셜이 지금 무섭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수화학의 주가도 조정을 잘 받은 모습이죠. 그래서 이 이수화학의 주가도 충분히 또 이수화학이 시간에 또 급등의 모습이 전개됐어요. 그래서 이수화학의 주가도 상당히 안정된 모습. 그러니까 2차 전지 관련해서는 바닥권의 천보 또는 지금 저기 막 단기 급등이 기대되는 게 한농화성, 그리고 점진적 상승 대주전자, 뭐 이수화학. 이게 이제 업종별로 보면은 투자할 만한 종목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이것저것 다 열거하기가 좀 그런 모습이죠. 윤성 FNC, 요거는 이제 전극공정, 지금 믹싱 관련 기업이죠. 근데 요 믹싱 관련 기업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이제 TSI입니다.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상당히 안정된 흐름이 전개될 것입니다. 예, 김동주님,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뵈는 것 같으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종목이 2차 전지만 해도 뭐 장비라든지 또는 폐배터리, 예, 또 이런 그 전고체라든지 이게 뭐 그 각 섹터별로 투자할 만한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이걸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종목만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는데, 제가 말한 종목군들 섹터 전반 긍정적으로 지금 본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저는 계속 강조하는데 한화솔루션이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조정의 모습이에요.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조정은 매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라 주가가 이렇게 밀릴 때, 다만 한화솔루션은 좀 여유 있게 보셔야죠. 여유 있게 보는 측면에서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런 종목군들은 중기적으로, 예, 동준님, 예, 반갑습니다. 예, 매일 재방송 보내요. 도움이 되셔야 되는데, 요즘 뭐 좀 바빠가지고 내용이 또 약간 부실하기도 할 거예요. 예, 근데 아무튼 시장은 굉장히 좋은 기회의 장세니까 잘 종목을 선정해서 투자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투자해서 짧게 수익을 내는 종목이 있고 여유 있게 갖고 있으면서 수익을 냅니다. 사실 제가 리딩하는 방에서는 이수화학을 연초부터 계속 갖고 있으면서 이수 스페셜 요걸로 우리가 이제 다 팔았어요. 어제부로. 그리고 오늘도 또 상위 쳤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수익률이 1000%가 넘습니다. 또는 이수화학, 이게 사실은 이수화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수 스페셜을 지금 기업 분할과 더불어 이제 배당을 받은 거죠. 그래 이제 이수화학의 주가도 더 올라갈 모습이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중기 종목으로는 제가 한화 솔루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중기 종목으로 제가 로봇 관련주에서 큐렉소 최근에 좀 떴다가 밀렸죠. 근데 오늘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큐렉소의 주가도 어제 오늘 조정받았지만 이 큐렉소는 의료용 로봇 관련 기업입니다. 근데 요 큐렉소에서 취급하는 의료용 로봇이 뭐랄까 상당히 좀 의료계 부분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호환이 잘 된다든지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요 큐렉소 같은 경우 요것도 중기로 봅니다. 일단은 단기 고점이 16,500원인데 충분히 저 16,500원대를 돌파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종목이 많아서 참 진짜 말씀드리는 게 그래요. 상신 EDP. 요 상신 EDP는 이제 원통형 배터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상신 EDP는 2차 전지 관련주인데 이 전기차가 화재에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화재 관련 그런 것들도 이 케이스 기업이니까 배터리 케이스 그런 부분도 좀 방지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낙폭이 심화됐어요. 그래 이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조금씩 저점에서 반전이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한겨울에 봄이 오는 것을 어른은 알죠. 이제 창문을 쫙 열어보면 공기를 살짝 느끼고, 아, 이제 봄이 오는구나. 이런 것처럼 주가도 바닥권에서 반전이 보일 때, 아, 이게 이제 시작할 때가 됐다. 물론 장중 거래되는 내역이나 시간의 거래를 다 봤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매력적인 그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제 아쉬운 섹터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이에요. AI. 그래서 저는 인공지능은 여러분들이 한 종목 투자해야 된다고 봅니다. 좀 여유 있게. 왜냐하면 지금 시장을 리드하는 종목이 반도체잖아요. 어제 미증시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 반도체가 사실은 업황이 부진하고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감산을 했잖아요. 그런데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부분이 나오면서 이쪽이 이제 인공지능이 지금 활성화된 게 아니죠. 사실은 이제 구글이 인공지능 빅데이터 관련해서는 가장 데이터가 좀 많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 인수하면서 치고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인공지능이 앞으로 반도체 수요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러면 D램이라든지 메모리 반도체도 파급적으로 계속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인공지능을 상당히 앞으로 성장한다고 그러는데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 다 지금 참여하는데 지금 시작인 거예요. 머스크가 지난번에 GPU 1만 개, 만 개를 갖다가 구입했다라는 기사가 한 달 전에 아마 여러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GPU는 엔비디아 걸로 추정이 되는데 인공지능에 들어가는 그 데이터, 이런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면서 진행을 하려면 이 GPU가 고퀄리티, 그러니까 하나의 금액으로 하면 1,000만 원짜리예요. 이걸 10,000개를 그 정도 해야지 빅데이터를 소화하면서 인공지능이 올바로 작동이 되는 것이죠. 근데 머스크가 이제 구입하죠. 메타가 시작하죠. 아마존이 하죠. 우리 삼성전자도 하죠. 지구촌의 많은 기업들이 다 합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관련 기업이 많이 올랐어요. 근데 많이 빠졌어요, 지금.
2차 전지 에코프로가 방방 뜨지만 2차 전지 에코프로가 과거에 많이 오르고 연초에 3개월 조정받고 지금 7배, 8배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인공지능은 중기적으로 지금 힘이 약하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마음이라든지 마음이는 뭐 견조하고 마음이 또는 아니면 코난. 근데 이제 코난이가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해요. 혹 이거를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면 좀 힘들지만 이런 건 중기로 보셔야 된다라는 관점. 그래서 마음이, 코난이 아니면 솔트룩스, 요런 것 중에 하나는 있어야 된다. 솔트룩스 또는 셀바스 AI 요런 것 중에 하나는 지금 가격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 기간 조정도 많이 받았고 소외됐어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 다 한다고 그러잖아요. 누가 지구촌에서 제일 등치가 큰 요런 빅테크 기업들 다 뛰어듭니다. 얘가 좋아요. 그래서 반도체가 올라갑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이 인공지능 챗봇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반도체가 이쪽이 성장하니까 반도체가 좋아진다. 그럼 반도체는 뭐예요? 장비, 아니 부품이잖아요. 반도체는. 그러면 인공지능 이쪽은 뭐예요? 소프트웨어죠. 부품보다 소프트웨어가 훨씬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은 반도체가 득세, 엔비디아가 뭐 상당히 좋니 어쩌니 저쩌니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소프트웨어 쪽, 이런 인공지능 쪽이 궁극적으로는 시세를 굉장히 많이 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기타 많은 종목, 이제 원자재 관련 종목군들 뭐 빠지는 것도 있지만 반전이 나오죠. 이제 조일알미늄의 한 단계 도약이 나오고, 그리고 TCC 스틸 이런 것들. 오늘은 이제 조정을 잘 받은, 물론 이제 플러스에 마감이 됐는데, 그럼 벌써 종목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을 해야 돼요. 중기 종목에서 가령 <clears throat> 나는 친환경 에너지를 하겠다. 내가 봐도 심각하다. 괌 여행 갔다가 태풍으로 인해서 과거하고 달리 굉장히 힘들죠. 캐나다 지금 산불 난 거 여러분들 미국의 대기가 오염돼서 미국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생활을 하잖아요. 이게 다 기후위기입니다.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아, 그렇다면 나는 지금 주가가 조정을 받는 한화솔루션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인공지능이 앞으로 그렇게 강조가 되고 이제 시작한다라면 인공지능 관련을 할 것이냐.
뭐 가령 뭐 3천만 원 투자하면 1,000만 원은 뭐 한화솔루션, 하나는 또 인공지능의 하나 중기로 하고, 뭐 단기로는 뭐 한농이를 한다든지 상신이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운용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런 부분을 잘 참조해서 투자를 하시면 지금 장은요, 진짜 이 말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제 좀 물반 고기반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산 주식이 약간 delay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이제 바로 올라가면 좋은데 하루 이틀 있는다든지, 그래도 우리가 조금 여유 있는 마음으로 본다라면 우리는 앞으로 지금 2023년 지금 벌써 상반기 6월이 거의 마무리되는 중턱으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이 하반기에도 우리가 올해는 작년에 힘들었던 것을 완전히 만회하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 외에도 제가 무작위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이런 주식들은 여러분들이 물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넥센 타이어. 그러면 이런 거 갖고 얼마 수익을, 뭐 10%만 내면 되는 거죠. 안 나오네. 예? 얘가 넥센 타이어. 이 넥센 타이어 같은 게 이렇게 바닥이잖아요. 근데 바닥에서는 사람들이 안 사요. 주가가 세게 오르고 그러면은 막 따라 들어가고 이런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넥센 타이어라든지, 예, 아니면 이제 최근에 하이브의 주가가 굉장히 좋죠. 하이브의 주가. 이틀간 뭐 급등했으니까 오늘 조정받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근데 이거는 고점에 있는 거죠. 사실 저는 하이브가 지금 30만 원대 다 가는데 10만 원대 하이브 사야 된다라고 여러 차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고, BTS 군대 갈 때 군대 가라, 어? 아티스트, 이런 부분은 새로운 그 스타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너무 몰입하면 안 된다 그러는데, 하이브의 주가가 좋은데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디어유죠. 디어유. 하이브는 이제 많이 오르고 디어유는 최근에 바닥에서 살짝 들다가 눌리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 바닥권에 있는 주식들을 사면 안정적인 시세를 충분히 볼 수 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바이오니아 오늘 급등의 모습이 전개됩니다. 예? 이런 종목들, 뭐 이게 섹터별로 2차전지 또는 뭐 친환경, 기타 뭐 많은. 내일은 또요, 여러분 기후위기에 친환경 에너지를 생각하는데 기후위기에 식량 문제가 여러분 심각하지 않겠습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그런 부분을 빼고라도 이 폭염과 또는 가뭄, 또 폭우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그러니까 그 이 저기 막 경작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지금 황폐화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지구촌 곳곳에 나오고 있고, 그리고 동남아시아는 기온이 높아서 우리가 이모작 두 번 농사 짓는 거 알잖아요. 그게 이 기후위기로 인해서 폭염, 가뭄 이런 걸로 인해서 한 번밖에 농사를 못 지어요. 그래서 최근에 간간히 반전을 보였지만 지금 다시 조정을 받는 뭐 한일 사료라든지 오늘 음식료들이 좋은 모습이 조정이 좋아요. 또는 고려산업이라든지. 근데 이제 이런 주식은 우리가 중기 투자보다는 단기의 급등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지금 투자할 종목이 굉장히 많고 섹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방송을 할 때마다 계속 그러면 야, 종목이 너무 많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종목 많아도. 그런데 우리가 종목이 많은데 우왕좌왕하면 돼요, 안 돼요? 내가 하나 딱 사더라도 야무지게 내가 산 종목에서 알뜰히 수익을 내고 시장이 막 방방 뜨던 말던 내 거 수익 챙기고 그리고 또 하나 가야 되죠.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지금은 활용해야 돼요. 그래서 남의 거 쳐다보지 말고 여러분들이 어떤 주식을 투자를 했다 그러면 거기에 집중을 해서 그 주식으로 좋은 수익을 내고 나서 또 다른 주식을 보는 실제 우리가 매매하는 그런 방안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종목을 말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냥 무작위로 막 얘기를 한다라면, 예, 제가 이제 관심 종목 이렇게 해놨는데 뭐 코아시아 좋죠. 2차전지로 인해서 명신산업이라는 기업 아주 좋죠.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아바코라는 기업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관점이고, 뭐 DENT, 비츠로셀, 뭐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집중력을 가지고 지금 시장은 암만 장이 좋아도 우리가 뭐 시장 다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특정 종목 한두 개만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런 걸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올해에는 진짜 성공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